서울 노총 나 그만 건드려. 에? 나 아무 죄도 없이 지극하게 투병했어. 에? 방에서 나가지도 않고. 밤에다가 전화해서 뭐하는 줄 알지? 밤에. 에? 기력으로. 야이 씨발년아. 야이 개년아. 전화 받아 이 씨발년아. 야이 씨발놈아 너 누구야? 말도 못했어. 그러다가 끊었어. 또요. 야이 씨발년아. 또 지랄하네. 이런 후야들 놈의 새끼 미친놈 아니여. 내가 잠 안 자고 그 번호 그대로 갖고 와서 군산 경찰서에 의뢰해서 잡았어. 부산 미친년 내 집. 에? 근데 잘 들어 이 개자식아. 내가 왜 이런 말을 하는가? 애시당초 내가 이렇게 폐인이 돼서 거지가 될 때까지 군산 경찰서에 의뢰해서 보상받을 것 없이 봐줬으면 내 삶을 제대로 놔줬어야지. 왜 의뢰 없이 휴대폰 사건으로 사기건으로 네가 만발이 꼽히는 개 보지집만 살려주고 나는 영영 네 앞에서 살인당하게 놔두냐? 왜 놔둬? 왜 놔두냐고! 내가 네 집 강아지냐? 강아지요? 왜 사회적으로 국가가 인정하는 경찰이 할 것을 왜 내가 매립당하냐고? 내가 왜 당하냐고! 그리고 국가냐? 그래서 사건 터질 때마다 아저씨 니들이 가리킨 대로 봐주다가 못 견뎌서 가잖아. 못 견뎌서 가! 쓰고 보고요? 쓰고?